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지금 제 이런 버프 효과 상태라 해야 되나? 이걸 보시면 알다시피 지금 이제 마을 주민 가면 이제 레이드가 시작이 되거든요. 지금 오늘 한번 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민들 잡아서 불사의 토템을 좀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얻어서 불사의 토템 있으면 좋잖아요. 오늘 한번 불사의 토템을 얻으러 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드 뭐 지금 아이템 같은 거 보면 지금 충분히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두 명이기 때문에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엔피씨 마을로 가주도록 할게요. 아니 엔피씨 마을은 왜 이거 시작이 안 되지 지금? 지금 엔피씨 마을에 와 있는데 여기 총 있잖아. 왜 이거 시작 안 되냐 침략? 야, 지금 이제 불길한 조짐 이거 돼야 되는데 뭐야 지금 왜 안 돼? 여기 엔피씨 마을 맞잖아. 아니 엔피씨 마을이 맞는데 왜 안 나오지? 지금 여기 엔피씨들도 있고 분명히 돼야 되는데 왜 안 되냐 이거 뭐지? 뭐 안 되면 뭐 다른 엔피씨 마을 사막 쪽에 하나 있는데, 아 그럼 뭐 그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아 나 진짜 기껏 여기로 왔더니만 또 가야 돼 또. 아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하네. 야 근데 저기도 안 되면 어떡하지? 야 저기도 안 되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 저기도 안 되면 진짜, 어 그래 대-, 시작했다. 지금 이제 레이드가 시작이 됐는데, 야 하마터면 컨텐츠 실패할 뻔했잖아. 그치, 첫 번째 마을 이렇게 됐어야 됐어. 한번 이제 한번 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민들이 어디에 소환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민들 어디냐 지금? 우민들이 자 어디 있을까? 우민들 레이드 제가 또 이런 거, 어, 저기 있네. 자 활 들고 있는 애들 죽여주도록 할게요. 지금 제 칼이 그렇게 나쁜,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뭐야, 뭐야, 뭐야. 나 왜 이거 불 입냐 지금? 일단은 고기 먹어주고 피 관리를 좀 잘해주도록 할게요. 나머지 한 마리 쟤만 죽이면 끝나네. 좋아, 일단은 오, 예, 미안하다. 이거 내가 실수로 밟아버렸네. 그 다음 이제 이 단계. 이 단계부터 이제 파괴수 나오나? 파괴수 아닐 텐데. 이 단계는 누가 나올지. 이 단계까지는 근데 쉬웠던 것 같은데. 이 단계까지는 그냥 약탈자들만 나왔던 걸 기억을 하기 때문에. 애들 어딨냐 지금? 애들아 좀 모습을 보여라. 내가 지금 화살을 준비했거든. 자 어디 한번 와봐. 지금 이 근처 어디가 있을 텐데. 야 근데 지금 밤까지 된다고? 밤까지 되는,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저기 있는 애 살짝 오케이 한 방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칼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질 이렇게 쑥쑥쑥 다 쑤셔주도록 할게요. 일단 하나 자르고 나머지 하나 어디? 좋아, 하나 잘랐네. 나머지 둘 하나하나씩 자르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을까? 나머지 둘이구나.
음, 어디에 있을, 어, 요, 이 근처에 있을 텐데, 분명히. 이 근처에 저기, 저기, 저기. 자, 활 준비하고. 자, 이렇게 살짝 모습이 보이면 쏘려고 하는데, 저기 없냐? 저기 있었던 것 같았는데. 나머지 하나. 그래, 나머지 하나만 이제 잡으면 됩니다. 나머지 하나만 이제 잡으면 되는데, 아니, 이제 하다하다 숨바꼭질 아니야, 니네 지금? 아니, 침략을 했으면 침략을 해야지. 뭔 숨바꼭질 타령이야. 이거 종 치면 이쪽으로 올려나? 지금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 나머지 하나가 여기 아래에 있나? 이쪽에, 이, 이건 고양이고, 고양이고. 나머지 하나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아니, 지금 소환한 거 맞긴 해? 아니, 지금 밤인데 보이지도 않아. 오, 뭐야, 뭐야, 여기 엔피씨 살아있었네? 나 여기 엔피씨 그냥 전멸한 곳인 줄 알았는데. 오, 깜짝. 뭐야, 뭐야, 너 미쳤냐? 이거 갑자기 날 때려버리네. 야, 뜨거, 뜨거. 지금 나머지 하나가 어디있지, 진짜? 안 보여, 지금. 야, 그 한 마리를 못 찾아서 이거 실패한다고? 오, 깜짝, 어, 야, 깜짝 놀랐잖아, 좀비야. 아니, 너 때문에 허기 졌잖아. 허기 어떻게 책임질 거야? 아니, 집안에 있을 리는 없잖아. 집안에 있을 리는 없는데, 여기에도 없고, 여기에도 없고. 엥, 나머지 하나 어딨냐? 어, 저기 있구나. 야, 니 여기서 뭐하냐, 지금. 니 하나 찾나 지금 몇 분이 소비된 거야? 미안해, 안 미안해? 미안해, 안 미안해? 여기서 뭐해, 너 혼자, 혼자 물놀이 하고 있냐, 어? 이게 지금 모험을 떠나러 온 거야? 약탈하러 온 거야? 구별을 해야지, 공과사는. 자, 이번엔 세 번째. 세 번째부터는 이제 파괴수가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위험해. 이제 여기서부터는 진지 빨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세 번째부터는 파괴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는 위험하다. 진짜 집중해야 돼. 자, 일단은 먼저 활 하나 준비하고, 애들이 어디 있지? 애, 애들아, 어, 어딨니? 애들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그치. 파괴수, 파괴수부터 잡아야 돼. 파괴수부터 멀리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활 쏘면서 파, 어, 뭐야, 나 니만 치려는 거 아닌데, 뭐, 상관없어. 어차피 죽였어야 됐으니까. 뭐야, 나 활, 활 다 썼냐? 야, 확실히 근데 파괴수가 단단해, 단단하다. 야, 그래도 죽고, 좋아. 파괴수 컷. 나머지 두 마리는 어디 있을까? 나머지 두 마리가, 여기 한 마리 발견. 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마리. 우리 마지막 한 마리는 어디에 있을지, 저쪽? 지금 저쪽에 일단 제보가 왔는데, 야, 여기 일단 올라가자. 올라가고, 여기 일단 제보가 있어서 왔습니다. 여기에 있다고 했는데, 여기서 뭐하냐, 너는? 야, 지금 친구들 다 공격하는데 너만 여기서 뭐하는 거야? 자, 컷하고요. 자, 그 다음 레이드에서는 이제 마녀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마녀, 마녀가, 자, 지금 이제 레이드 곧 나올 텐데, 먼저 파괴수, 파괴수부터 잡아야 돼. 자, 시작돼가고 있다. 자, 이제 레이드, 오, creeper hi. 애들이 어딨지? 애들이 이 근처 어딘가에 소환될 줄 알고 여기 있었는데, 어, 저기 있구나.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야, 화, 활, 어, 야, 잠깐만, 잠깐만. 니네 왜 이렇게 빡세? 왜 이렇게 빡세? 야, 이거 약간 작전상 후퇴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작전상 후퇴. 야, 야, 얘들아, 니네 좀 아프다? 야, 야, 위로 올라가고, 좋아, 좋아, 나쁘지 않고. 쟤네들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에서 활 날릴 때 저는 칼로 싹둑싹둑 하도록 할, 어, 야, 독, 독, 독. 야, 독은 안 돼, 독은 안 돼. 잠시 뒤로 빠져, 잠시. 야, 구속은 또 뭐냐? 야, 구속 지금 나 장난하냐? 구속 좋아. 지금 위에서 활 쏘고 있고. 그래, 이렇게 역할을 나누면서 해야 돼. 저기 마녀 한 마리 또 있죠? 마녀, 나 지금 활 없지? 칼로, 아, 이거 진짜. 아, 구속 답답해, 답답해. 자, 마녀야, 어, 어, 어디 갔냐? 마녀 어디 갔냐? 아니, 지금 마녀가 지금 마법 부렸냐? 아니, 지금 갑자기 지금 마녀가 사, 사라졌는데. 아니, 마녀야? 너, 너 어디로 사라졌니? 아니, 마녀가 아니라 마법사였어? 어, 어라? 어, 어딨지? 일단 저기 한 마리 있고, 저거는 활로 조준 잘하고, 자, 조준 잘하고, 오케이, 하나 맞추고, 자, 조준 잘하고, 뭐 이쪽으로 와? 오기 전에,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칼로 한번 싹둑 해주면 죽는 게 제이기 때문에, 자, 이제 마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분명히 나 마녀를 봤거든요? 분명히 내 눈으로 마녀를 시했다고 아이 컨택을 했는데, 마녀가 어디 갔냐? 어, 분명히 내가 봤었는데 사라졌다? 아니, 진짜 이거는 어, 어, 어디로, 어, 저 있구나. 야, 마녀야, 내가 니를 진짜 찾아다녔잖아. 니 어디 숨어 있었어? 어? 어디 숨어 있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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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잡고, 크리퍼 안녕, 터질래? 한번 터져봐, 터지고 싶으면. 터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제 기억으로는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 이게 분명히 마지막 침략일 거야. 자, 활 미리 준비해주고, 보니까 애들이 저쪽 어디쯤에 스폰이 되네. 이쪽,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좋아. 야, 선인장이 하드 캐리를 하네? 야, 선인장이 지금 하드 캐리를 하는데, 와, 야, 선인장이 지금 파괴수 한 마리 잡아주지 않았어, 방금? 좋아, 이러, 아니구나. 잡아주지는 못했구나. 자, 일단은 잡아. 너는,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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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도움이 안 돼. 저는 내려가서 칼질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파괴수 하이, 파괴수 만나서 반갑고, 파괴수 자르고, 뭐야, 저거, 어, 저거 마법사 있나 보네. 야, 진짜 마법사 등장했다. 야, 진짜 마법사 지금 입장해버렸는데, 뭐야, 뭐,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지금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지금 위험해, 위험해. 지금 어떻게 작전상 후퇴를 해야 돼. 야, 뭐야, 야, 아파, 아파, 아파. 야, 이거 아프다. 어딨어? 이거 메스 어딨어? 백스가, 맥스가 뭐, 일단 피해복하고. 와, 야, 하마터면 나 죽을 뻔했잖아.
지금 여기서 이제 또다시 싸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절반 죽였어. 절반 할 수 있어. 여기에서 어디 있을까? 여기서 오, 좋아, 좋아. 일단은 먼저 갑옷부터 입어주도록 할게요. 갑옷 바지 입고, 자, 이제 너는 죽고 자르고, 좋아. 그 다음에 파괴수가 여기 있는데, 야, 파괴수는 뭔데 이렇게 아파냐? 지금 독 맞았냐? 니네 뭔데 이렇게 아파? 독 맞았어? 자, 자르고, 좋아. 저는 물속에서 얘도 잘라주고, 얘 남은 몹 한 마리, 남은 몹이 어 저기 있다, 저기. 지금 마지막 남은 애가 저기 있으니까 잡으러 가주도록 할게요. 아, 쟤가 개구나. 자, 여기서 어이구 아프다. 너 좀 아프구나. 니가 좀 약간 끝판왕이네. 이렇게 잡고, 자, 이제 활이 없구나. 자, 이런 거는 피해주고 이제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의 죽음으로 난 이 마을의 영웅이 된다. 자, 불새 토템을 잡으면서 저는 이 마을의 영웅이 됐습니다. 야, 그러면 이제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